성도들은 신앙의 생활을 하면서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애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내 인생에서 가장 좋은 것이고 가장 복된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때는 좋지 않게 보이는 것일지라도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은 아니었을지라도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뜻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일은 반드시 나에게 선이 되고 유익이 되고 복이 된다는 사실 때문에 우리들의 삶은 항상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그 코드를 맞추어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일까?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또 거기에 합당하게 응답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놀랍고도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주간에 저희 사택에 번호키가 고장이 나서 교체를 했습니다. 이런 대부분의 그 집들에 보면 그 문에 시건장치가 2중, 3중으로 그렇게 되어 있죠. 요즘에 새롭게 입주하는 그 아파트를 가보면 시건장치가 다 달라가지고 말이죠. 어떤 때는 그런 말을 합니다. 야, 이 집에는 도둑으로 왔다가 나가지도 못하겠다. 그런 말을 할 정도로 아주 그 잠금 장치가 2중, 3중으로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며칠 전에 그 뉴스를 보니까 그 원래 자동 그 번호키에는 화재 감지 장치가 있어서 그 열이 가해지게 되면 자동으로 그 문이 열리게 된다는 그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사실이냐, 그걸 실험하기 위해 가지고 어떤 그 기관에서 그 라이트라고 조그마한 라이트 있죠. 그것을 가지고 이제 자동 그 문에다가 이제 이렇게 열을 가했답니다. 근데 대부분의 그 거의 모든 제품이 열리지 않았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런 그 결과를 두고 사람들은 여러 가지로 불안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문이 잘 열려도 걱정이 되고, 그리고 문이 불이 났는데 그 문이 열리지 않아서 나가지 못해도 그것도 걱정이 되고, 열리든 열리지 않든 참 그 걱정이 되고 불안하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대부분의 그 농업에 종사했던 시대에는 이 맥추를 거두어들이는, 첫 수확을 거둬들이는 이 일이 참 얼마나 우여곡절 끝에 튼튼하고 아름다운 결실을 맺어서 이렇게 이제 추수를 하는가에 대한 실제적이고 구체적이고 그리고 감동적인 그런 감사가 담겨져 있는 그런 감사절이었습니다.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농업에 종사하지 않고 대부분이 산업사회 속에 그렇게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맥추 감사라는 이 감사의 의미가 제대로 우리 마음에 다가오지 않고, 그래서 우리 마음이 닫혀 있어서 잘 그 감사의 마음이 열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절기의 모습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나 이 본래 감사절의 의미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주신 것, 이것들에 대한 그 감사가 본질적인 감사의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농부는 농사를 지어서 얻은 소득들에 대하여 감사를 드릴 것이고, 직장인은 직장에 다니면서 건강하게 그 모든 일을 감당한 결과를 얻음으로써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게 될 것이고, 사업가는 사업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열매들에서 감사하는 것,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내 삶에 함께 하시고 은혜 베푸신 것에 대한 감사, 이것이 감사의 본질적인 요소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농사하지 않는데 맥추 감사가 뭐야? 이렇게 혹 생각하시는 분은 우리의 모든 삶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감사절의 본질이라는 것을 깨닫고, 여러분 마음의 감사, 감사로 향한 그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칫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이 일에 대하여 닫혀 있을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무엇일까? 그것은 첫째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뜻은 여러 가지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뜻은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범사라고 하는 말은 모든 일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신 하나님의 뜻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코드에 맞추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려 한다면 언제나 모든 일에 하나님께 대하여 감사하는 이런 삶을 살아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하나님의 코드에 맞는 이런 삶을 살아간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구약 개역 성경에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단어가 모두 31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몇 가지만을 추려서 말씀해 본다면 사도행전 20장 27절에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말씀을 합니다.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너희에게 전하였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여러분 교회로 인도하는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뜻을 충실하게 감당하고 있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이고 나에게 복된 것이라고 말씀했으니 이런 삶은 우리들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고 풍성하게 만들고 복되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가 구원받은 이후에 애쓰고 힘써야 될 부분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든지 거룩하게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우리의 삶을 성결하게 그렇게 응답하는 것, 이것은 모든 구원받은 성도가 애쓰고 힘써야 될 그런 부분이다, 그런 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성결한 삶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항상 이 하나님의 뜻에 올바르게 응답하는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세 번째로 베드로전서 3장 17절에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악을 행하고 나쁜 일을 행해서 고난받는 일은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을 행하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하다가 고난받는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결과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는, 우리들에게 좋은 일이 이루어지게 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전체를 종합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이 문제는 하나님의 뜻과 그렇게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한다. 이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성경 속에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또 하나는 아버지의 뜻이라고 하는 이런 단어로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는 8번이나 사용이 되고 있는데 마태복음 18장 14절에 이와 같이 이 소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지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의 생활보다도 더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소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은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구원의 문제를 말씀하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또 요한복음 6장 40절에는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마지막 날에 죽은 자를 영생하는 부활의 몸으로 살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삶, 우리의 생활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단어로 나타나고, 아버지의 뜻이라고 말할 때는 이것이 우리의 구원과 영생과 영원한 생명에 관한 것으로 그렇게 아버지의 뜻을 나타낼 때 아버지의 뜻이라는 단어로 그렇게 우리들에게 교훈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우리들의 구원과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의 삶에 관심을 기울이고 계시고 그 구원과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 있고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은 풍성한 삶, 아름다운 삶, 열매 맺는 삶, 의미 있는 삶으로 살아갈 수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 이 뜻을 잘 분별하고 이 뜻 안에 복종함으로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한 의미 있는 삶으로 열매 맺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삶에 지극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나의 구원뿐만 아니라 내 구체적인 삶에 내 삶이 풍성하고 아름답고 열매 맺는 의미 있는 삶이 되기 위하여 깊은 관심을 기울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지칭할 때 전지하신 하나님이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신다 그런 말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 다 아십니다. 내가 말하는 것 다 아십니다. 내가 행동하는 것 하나님은 다 아신다 그런 말이죠. 사람이 아무리 변장을 하고 그리고 아무리 자기를 감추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드러나지 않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는 뭐 거짓말해서 감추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정직하게 우리의 죄를, 우리의 허물을, 우리의 잘못을 그저 정직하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이것이 최선의 방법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나 있다. 이 사실을 명심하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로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 오늘 성경의 본문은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내가 원하든지 원하지 않든지 이것은 하나님께서 감사하는 삶을 원하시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삶으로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자, 이와 같이 감사의 마음의 문을 여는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그럴 때 우리는 감사의 마음을 열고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감사의 열쇠가 필요합니다. 감사하되 범사를 감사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범사가 무엇이냐? 헬라어로는 판티라는 말을 사용합니다만 이 말은 파스라고 하는 그 단어에서 파생된 그런 용어가 됩니다. 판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이라는 것을 말하죠.
영어로 표기하자면 each, every one 그런 말로 표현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pas라는 이 단어가 단어의 뒤에 올 때는 all, 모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로 또 쓰여지기도 하는 것을 봅니다. 자, 범사에 감사한다. 그런 범사가 뭐냐? Each, everyone, all 이런 말로 표현이 되는데 그 의미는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행하신 그 하나하나, each, 조목조목 그것을 헤아리고 분별해서 그 하나하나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이것이 범사에 감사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헌금을 드릴 때, 감사의 예물을 드릴 때 감사의 그 제목을 이렇게 적어서 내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이름도 적지 않고 내용도 적지 않고 내시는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하나님이 다 아시니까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적어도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냥 대충 뭉퉁거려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 삶에 행하신 그 일 하나하나 조목조목 생각하면서 내 마음을 담아 드리는 감사, 이것이 범사에 감사하는 삶의 응답이다 라고 오늘 말씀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각각이 되었던 그리고 모든 것이 되었던 우리는 그것을 가려내거나 선택하거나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하나 조목조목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려야 하고, 또 우리가 혹 깨닫지 못하는 그런 것이 있다 할지라도, 혹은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에 대하여서 감사를 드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내가 바라든 원하지 않든 어쨌든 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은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려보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 오늘의 삶 하루하루를 깊이 생각하면서, 아, 하나님이 이런 경우에 이런 내 삶의 형편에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셨구나.
이렇게 준비하고 계셨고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 이런 것들을 알고 깨닫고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릴 때 훨씬 더 그 감동이 있는 감사가 되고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는 그런 감사가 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힘써서 우리의 삶에서 지켜야 될 부분이 있다면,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 일이 있다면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범사에 감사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우리가 힘써 행해야 될 그런 일이라 말씀합니다. 남을 정죄하거나 다른 사람을 심판하는 일은 우리와 상관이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결코 우리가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지어 놓으시고 금지 명령을 하나 내렸습니다. 모든 것들은 다 허용했지만 딱 하나의 금지 명령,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마라, 그것입니다. 뱀의 유혹을 받아서 아담은 그 과실을 그냥 따먹고 범죄하고 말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유혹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것을 먹지 말라고 한 이유는 그것을 먹으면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될까 봐 먹지 말라고 한 거다. 그 유혹의 내용입니다. 아담이 그것을 먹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담이 하나님 되고 싶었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 사람의 자리에 있을 때 행복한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이 되려고 하면 불행이 시작된다. 그런 말씀이죠. 자, 우리가 힘써 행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범사에 하나하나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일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힘써 행해야 될 일이지만, 심판하시는 일, 죄를 정죄하는 일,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내가 만약에 누군가를 정죄하고 누군가를 심판하고 있다면 그는 그 순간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건 그 삶에 불행을 가져옵니다. 하나님께 버림받는 삶이 될 수가 있다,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라 하는 이 말씀은 적극적으로 하나하나 잘 생각하고 그리고 모든 일들에 하나님께 대하여 감사하라는 적극적인 명령만 아니라 소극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심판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런 소극적인 금지의 명령도 동시에 포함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각각 조목조목 하나하나 우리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감사하려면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것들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인지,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만이 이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인지 사탄이 유혹하는 것인지 분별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그것을 잘 구분할 수가 있어서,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일은 하나하나 조목조목 우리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데 대단히 유익한 그런 삶이 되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농부가 한 해 동안 버려놓은 들판을 하나님이 도우셔서 때를 따라 비도 내리시고 좋은 일기도 주시고 적당한 빛도 주시고 그래서 열매를 맺게 하고 추수를 거두어 드릴 때 사람이 할 수 없는 하나님만이 하시는 그 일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릴 수 있는 것과 같이 우리들의 모든 삶의 여건들 속에서 내 삶의 그 자리에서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인도하셨고 보호하셨고 역사해 주시는 이런 하나님의 손길을, 그 은총을 우리가 느끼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이것이야말로 진실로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그런 감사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우리의 삶에 지극한 관심을 기울이고 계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그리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영혼과 육체 그 모든 관련된 것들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그런 우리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언제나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사로 우리의 몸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여러분, 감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구원받은 성도, 구원의 은혜를 가진 자가 드릴 수 있는 감사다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우리 모두가 다 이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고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나를 언제나 돌보시고 채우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길을 느끼면서 우리의 모두 마음속에 하나하나를 향하여 모든 것들을 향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감사의 생활로 충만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이 일에 힘쓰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독생자를 보내시고 믿음으로 구원 얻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언제나 동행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우시고 보호하시고 채우시는 은혜를 감사하옵나이다. 이제도 모든 어두움을 물러가게 하시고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의 은총의 날개로 우리의 삶을 덮어주시옵소서. 회복과 치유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복된 삶이 되어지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원하옵나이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하나님의 뜻 안에 복종하면서 살아감으로 우리의 삶이 더욱더 큰 의미가 있고 보람이 넘치고 아름다운 열매가 가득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